Rpm 무리함수 단원에서 일단 몇 개의 부분만 살펴보려 합니다. 중요한 유형에 속하는 유형 5번 대표 문제를 봅시다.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관한 문제입니다. 함수 y는 루트의 1 빼기 3x의 그래프를 x축 방향 2, y축 방향 3만큼 평행이동한 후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였더니 그때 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의 그래프와 일치하였다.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되었나 알아봐 달라란 얘기가 되겠죠. 일단 시작점을 생각해보면 무리함수 최초 주어진 시작점은 x에 3분의 1을 넣어야 0 되죠. 3분의 1, 0입니다. 그런데 평행이동을 통해서 시작점은 3분의 1 플러스 2, 0 플러스 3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시작점 또한 x축에 대해 대칭, 즉 y의 좌표값이 부호가 바뀌죠. 따라서 3분의 7, 마이너스 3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시작점 함수 식을 써보면 마지막에 x축 대칭시키면 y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구나 이렇게 인식해주면 될 것이고, a 값은 변하지 않죠. A 값은 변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이고, 시작점의 값이 3분의 7이면 x 빼기 3분의 7이고 더하기 c 값은 마이너스 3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따라서 이걸 좀 풀어주면 마이너스 3x에 더하기 7 빼기 3이 됩니다. a는 마이너스 3, b는 7, c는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더하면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혹시 이러한 방법이 조금 어색하다거나 낯선 학생을 위해 다른 방법으로 또 풀이를 하겠습니다. 루트의 1 빼기 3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에 x 빼기 2를 대입하고 y축 방향 3만큼 평행이동하면 우변에다가 더하기 3을 써주면 되죠. 그리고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한 것은 y에 마이너스 y를 붙일 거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도 부호가 빼기 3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아, 이거 참 지우는 게 어렵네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즉 풀이해보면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7에 빼기 3으로 조금 전과 완벽히 일치합니다. 자, 다음 1080번 가보겠습니다.
보기에서 그 그래프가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 의하여 y는 루트 5x 그래프와 겹쳐지는 것만을 골라라. 자, 보시면 x에 마이너스 x를 대입했다. X에 마이너스 x 대입했다. y축 대칭시켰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기역 대칭 이동으로 한 것 맞습니다. 니은 보시면 여기에 x 1차 계수가 x1입니다. 여기는 5죠. 여기에 5가 있습니다. 여기에 5가 있으면 같은 것일까요? 아, 그렇지가 않죠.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는 밖에 남아있고 25로 나가야 되죠. 이 값이 같지 않다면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으로 겹쳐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니은은 불가능합니다. 디귿 5가 같습니다. 즉 5 괄호 열고 x 더하기 5분의 1로 볼 수 있으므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분의 1만큼 평행이동한 것으로 보이지만 앞에 2가 있죠. 이 뭡니까? 2가 들어오면 결국 5x가 아니라 20x로 바뀌겠죠. 따라서 디귿 또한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으로 겹쳐질 수 없습니다. 리을 마이너스가 들어와 있네요. X에 마이너스 5를 이렇게 한번 볼까요? 5 괄호 열고 마이너스 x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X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루트에 마이너스 5x가 됩니다. 즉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원래 주어져 있던 함수에 x에 마이너스 x 넣었다. 즉 y축 대칭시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x에 x 빼기 5분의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5x 플러스 2를 만들 수 있죠. 즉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x축 방향으로 5분의 2만큼 평행이동했다. 그 다음 마이너스가 붙기 위해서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했죠. 즉 y는 마이너스의 최종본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x축 대칭시켰다. 즉 y축 대칭 한번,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한번, x축 대칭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다르게 본다면 처음부터 y 대신에 마이너스 y, x 대신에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x니까 이렇게 써야겠네요. 최초 주어진 함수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즉 원점 대칭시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즉 원점 대칭시켰으면 y는 마이너스의 루트 마이너스 5x 이렇게 만들었을 것이고, 자, 이거는 같은 겁니다. 이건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x 대신에 X 빼기 5분의 1을 대입했으니 x축 방향으로 5분의 2만큼 평행이동했다. 즉 이렇게 했다. 이 둘을 합쳐서 한 번에 원점 대칭시켰다를 먼저 볼 수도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기역과 리을이 겹쳐지는 두 그래프입니다. 유형 6과 7은 넘어가고 유형 8, 중요한 유형이죠. 대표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Y는 루트의 axb, x 더하기 b 플러스 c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일단 시작점이 나와 있습니다. 시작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죠. 즉 루트에 x의 1차항 계수 a를 봤을 때 a의 x 플러스 2 빼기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지나가는 또 다른 한 점이 0,1입니다. X에 0 대입하면 루트 2a 빼기 1이 1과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루트 2a가 2가 되기 위해서는 a는 2가 되어야 되겠죠. 이거 넘어가면 2가 될 테니까요. 따라서 다 주어진 식은 2x 더하기 4에 마이너스 1과 같습니다. 따라서 a는 2, b는 4, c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이 정답이 되겠죠. 1090번도 한번 봅시다. 다음 그래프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시작점을 가르쳐줬습니다. P, Q네요. 시작점은 P, Q인데 P는 양수, Q는 음수입니다. 본 함수의 식으로 시작점을 적어봅니다. 시작점은 A분의 B, C가 되겠죠. 그리고 A분의 B가 P 양수, C는 음수라고 합니다. A분의 B가 양수고 C가 음수일 때, A분의 B가 양수고 C는 음수일 때, 또한 여기를 보시면 y절편이 양수입니다. X에 0 대입했을 때의 y값, X에 0 대입했을 때의 y값, 루트에 마이너스 b에 플러스 c가 양수입니다. 그 다음 a는 x 앞에 있는 1차항 계수인데 현재 보시면 왼쪽으로 그래프가 향하고 있죠. 즉 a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을 다 모았습니다. A분의 b가 양수이므로 b는 음수입니다. 기역 b는 음수입니다. 맞네요. AC는 음수입니다. A가 음수인데 C도 음수이므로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디귿 보기는 여기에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맞습니다. 기역과 디귿 1090번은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중요유형 10번 무리함수의 최대 최소입니다. 무리함수는 매우 단순한 그래프입니다. 증가 혹은 감소 어느 하나만 하기 때문에 파악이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최대와 최소는 항상 주어진 구간의 양끝값에서 가질 수 있습니다. Y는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최대값과 최소값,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꼭 그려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프를 자꾸 그리는 것을 전 추천합니다. 시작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오른쪽 위를 향해 가는 그래프입니다. 3에서 8에서 생각해보면 최소값은 3일 때 집어넣으면 루트 4이므로 2 빼기 1은 1입니다. 최대값 8 넣으면 2가 되겠네요. 따라서 그 합은 3, 3번입니다. 1096번 보시죠. 구간의 양끝값 p와 마이너스 2에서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다음 함수는 왼쪽으로 아래로 갑니다. 시작점의 좌표는 3분의 2가 아니네요. 마이너스 3분의 2네요. Y 2가 되겠습니다. 정확히 다시 마이너스 3분의 2, 2가 시작점입니다. 그런데 p와 마이너스 2 사이에서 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 2, p 이렇게 있겠죠. 최대값은 마이너스 2에서 가집니다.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6 빼기 2는 4, 즉 마이너스 2 더하기 2는 0이 되겠습니다. 최대값 q는 0입니다. 최소값은 p일 때 가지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 2라고 했죠. 즉 마이너스에 루트 마이너스 3p 더하기 3p 빼기 2 플러스 2가 최소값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이 얼마? 마이너스 4가 되어야 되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3p 빼기 2가 16이 되어야 됩니다. 3p가 마이너스 18이므로 p는 마이너스 6입니다. P는 마이너스 6, q는 0입니다. 따라서 p 빼기 q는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형 11번 역함수에서 1100번 문장 봅시다. <clears throat> 난이도 상중입니다. 다음 fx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f inverse x의 그래프의 두 교점 사이 거리가 3루트 2다. A 값을 구해라. 주어진 함수 fx는 증가함수입니다. 증가함수는 역함수와의 교점이 직선 y는 x와의 교점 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 두 교점은 함수 fx와 직선 y는 fx, y는 x, y 교점만 생각하면 되고 그 두 교점 사이 거리가 3루트 2면 바로 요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서 이게 3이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게 직선 y는 x라는 걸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둘을 연립하여 만든 방정식, 즉 루트의 3x 더하기 a 플러스 1은 x 라고 방정식을 세웠을 때 루트의 3x 더하기 a는 x 마이너스 1 양변을 제곱하면 이것은 2차 방정식이 되겠죠. 정리해보면 x제곱에 3x를 데리고 오면 마이너스 5x 1 빼기 a는 0이 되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두 근의 차가 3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근의 차는 제곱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공식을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값 a분의 a라는 건 최고차 계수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루트 d b제곱 즉 25 마이너스 4배의 1 빼기 a 이 값이 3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따라서 4 곱하기 1 빼기 a는 이게 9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16이 되면 되겠죠. 즉 1 마이너스 a가 4가 되면 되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3. 자, 계산 어렵지 않죠? 합성함수와 역함수 유형 12에서도 상중 난이도인 1104번만 살펴봅시다. 자, fx는 1을 기준으로 나뉘어진 분기형 함수입니다. 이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상수 a 값을 구해라. 자, f inverse와 f inverse를 합성하는 것이므로 f와 f의 합성 inverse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이 함수의 역함수에 a를 넣었더니 9가 나왔다. 이 함수를 하나의 함수 g로 받아들입니다. 즉 다르게 막 표현하면 g의 inverse a는 9다 이 말이죠. 이 얘기는 g의 9가 a다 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즉 f 합성 f 함수를 g라고 했는데 여기에 9를 넣으면 a가 나오니 a를 구해라 이런 얘기가 될 것이고 이제 9를 먼저 f에 넣어 봅시다. 9는 1 이상이므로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f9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9 플러스 1, 즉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면 f-2는 a가 되겠죠. f-2는 마이너스 2는 1보다 작으므로 여기에 대입됩니다. 즉 루트 3이 되고 a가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유형 13과 14는 모든 문제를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05번 대표 문제. 다음 함수가 그래프는 오른쪽 그린 것 같아. 즉 유리함수죠. 유리함수의 특징은 점근선, 점근선의 교점이죠. 점근선의 교점 바로 마이너스 c분의 1, c분의 a입니다.
그것이 양수 콤마 양수니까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즉 마이너스 c분의 1이 양수라는 것은 c가 음수라는 얘기가 될 것이고 c가 음수인데 c분의 a가 양수이므로 a도 음수가 됩니다. 그 다음 b에 대한 정보도 판단할 수 있을까요? B에 대한 정보는 요 점을 가지고 판단해 봅시다. 얘가 x가 0일 때의 y값, x에 0을 대입하면 b죠. 즉 b가 양수입니다. X가 0일 때의 y값이 b이므로 b가 양수인 것까지 판단했으면 이제 본 무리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생각해 봅시다. A가 음수이므로 왼쪽으로 가야 되고 루트 앞이 양수이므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일단 왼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를 동그라미 쳐보면 2번과 4번이 있습니다. 시작점의 위치로 판단해 봅니다. 시작점의 위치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c입니다. A와 b는 부호가 반대이므로 마이너스 a분의 b는 양수이고 c가 음수이므로 마이너스 c는 양수입니다. 즉 1, 4분면에서 출발하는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106번 상중 난이도네요. 자, 다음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함수 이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보시다시피 주어진 그래프, 묻는 그래프는 유리함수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주어진 무리함수 그래프를 보고 판단해 봅시다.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으므로 a는 일단 양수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시작점은 마이너스 a분의 b, c인데 양음이므로 c는 음수이고 a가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a분의 b가 양수라는 사실을 통해 b는 음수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유리함수. 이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c, y는 ab가 됩니다. 마이너스 c는 c가 음수이므로 양수, ab는 ab의 부호가 다르므로 음수입니다. 점근선은 그 교점이 양수, 콤마 음수이므로 제4사분면에 속하네요. 점근선을 점선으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x에 0을 대입한다면 c분의 0, 즉 0,0을 지나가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따라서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제2사분면 밖에 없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1107번 유형 14번입니다. 다음 무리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K값의 범위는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시작점 1,0입니다.
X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므로 왼쪽 그리고 위로 올라갑니다. Y가 0일 때 x의 값은, x가 0일 때 y의 값은 1이네요. 다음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로 결정되어 있고 y절편이 k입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1로 결정되어 있는데 그 직선이 내려오다가 언젠가 접하는 순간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러다가 접하는 순간보다 k 값이 더 작아지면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다가 그러다가 1,0을 지나는 순간까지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그 이외에 한 점에서 만나게 됨을 여러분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두 경우에 대해서 조사해 봅니다. 첫 번째, 접할 때. 두 번째, 1,0 지날 때. 접할 때를 구하기 위해 연립합니다. 루트의 1 빼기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k와 같아지는 순간의 양변을 제곱해서 중근을 가진다. 판별식 0을 사용합니다. 제곱하면 1 빼기 x, x제곱 마이너스 2kx의 플러스 k제곱이죠. X제곱에 마이너스 2kx에 플러스 1x이므로 마이너스 1x, k제곱 빼기 1은 빵. 다음에 판별식 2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k제곱 더하기 4가 0입니다. 정리하면 4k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4k가 나오는데 우변으로 이항하면 4k. 상수항은 1 더하기 4, 즉 k는 4분의 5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의 색깔이 좀 다양하지가 못해서 죄송한데 접하는 순간의 k값, 바로 이 경우입니다. k가 4분의 5입니다. 그런데 접하는 순간은 두 점에서 만나지 않으므로 4분의 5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4분의 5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 다음 1,0을 지날 때 x에 1, y에 0을 대입하면 그 k값은 1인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을 지날 때는 두 점에서 만납니다. 따라서 k는 1 이상 4분의 5 미만이 됩니다. 1108번 다음 그래프와 다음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그림을 그려주면 3,0 오른쪽 위를 향해 가죠. 그러다가 이 직선, 기울기 1짜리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오직 접하는 순간, 그러다가 접하는 순간 지나면 두 점에서 만나다가 3,0을 지나는 순간보다 더 오른쪽으로 하면 또다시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이 두 경우를 구해봅니다. 접하는 순간 루트의 x 빼기 3과 x 플러스 a가 같다고 두면 양변 제곱 정리하면 2a의 마이너스 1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3은 0입니다. 판별식 2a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4배는 0이다. 4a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4a 플러스 1 빼기 12 빼기 11은 0이죠. 따라서 a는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11 마이너스 4분의 11 마이너스 4분의 11 접하는 순간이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3,0을 지나는 순간을 조사해 봅니다. 그때는 a가 마이너스 3이겠죠. A가 마이너스 3일 때 이렇게 지나고 마이너스 3보다 더 작아지면 한 점입니다. 따라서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은 건 다 OK입니다. 마이너스 3보다 작은 거 2번 OK, 1번 OK, 3번 OK, 5번은 그 사이값이네요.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1109번 상중난이도. 집합 A와 집합 B는 순서 쌍들의 집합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도형의 방정식 위의 점들이니까 이 도형 자체를 A와 B라 한다. AB의 교집합은 원소 개수가 빵이다. 즉 두 집합이 서로소이다. 그 말은 두 도형이 만나지 않는다. 집합 개념을 이용해서 표현했지만 위의 문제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무리함수 2분의 3에서 시작해서 x 2분의 3, y 빵, 오른쪽 아니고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 위를 향해 갑니다. X가 0일 때 y는 루트 3이네요. 그 다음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인 직선은 접할 때가 있을 겁니다. 접하는 순간 찾아줍니다. 양변제곱 3 빼기 2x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x제곱에 마이너스 2k에 2를 정리해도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kx에 플러스 2니까 이렇게 되겠죠. K제곱 빼기 3은 빵. 판별식 4분의 d는 이 prime의 제곱 빼기 ac 2가 0인 순간은 k제곱 날라가고 2k를 이항시키면 1 더하기 3은 4, k가 2인 순간 접합니다. 그리고 2분의 3,0을 지나는 순간, 즉 k가 2분의 3일 때 그때 두 점에서 만납니다. 만나지 않는다는 경우는 뭘까요? 접하기도 전에, 즉 접하는 순간이 2였는데 그보다 클 때는, k가 2보다 클 때는 만나지 않았겠죠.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그보다 지나가서 가면 어떻습니까? 반드시 만나겠죠. 근데 k는 2보다 큰 게 다네요. 사실 이것만 구하면 되는데 좀 쓸데없는 걸 많이 구한 느낌은 있습니다. 1100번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 계수를 FK라 하자. 재밌는 문제네요. K 값에 따라 교점 계수가 달라지는데 K가 이럴 때의 값을 구해라. 자, 그래프 그립니다.
마이너스 2, 빵에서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직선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교점 계수는 일단 접하는 순간 찾아야 되겠죠? 같다고 두고 바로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k의 제곱 이렇게 바로 가겠습니다. 4분의 1 나올 거기 때문에 미리 양변에 4배를 하겠습니다. 즉 양변에 4배를 한다는 것은 괄호 안에 2배를 하는 것 같습니다. 2배를 하는데 제곱이므로 그냥 요렇게 부호를 바꿔서 두겠습니다. 보기 편하잖아요. 그럼 제곱합니다. x제곱에 마이너스 4kx니까 마이너스 4kx 플러스 4x 넘어오면 마이너스 4x를 이항하면 플러스 4x니까 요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k제곱 빼기 8은 0 방정식 판별식 4분의 d는 b'의 제곱 이거의 제곱이니까 요게 4, 요건 제곱 빼기 ac 이가 0 되는 순간 4k제곱 날아갑니다. 마이너스 8k 플러스 4 더하기 8 k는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 2분의 4분의 8분의 12니까 2분의 3이겠죠. K가 2분의 3인 순간 접합니다. 즉 f 2분의 3은 접하니까 그 값이 1입니다. 접하는 순간보다 k 값이 더 크다면 만나지 않습니다. 2분의 3보다 큰 f2는 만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점 마이너스 2,0을 지날 때의 k값, 즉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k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입니까? 마이너스 1이겠네요. 마이너스 1 되기 전까지는 계속 두 점에서 만납니다. 마이너스 1 되기 전까지는. 2분의 1은 뭡니까? 그보다 더 작은 거죠. 더 작으면 1개. 1일 때도 k가 2분의 3일 때 접했는데 2분의 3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값은 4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게 지우개도 조금 불편하고 색깔도 다양하지 못하고 무엇보다 공간도 좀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했을지 좀 제가 설명을 좀 명확하게 조금 더 자리를 가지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